신축년 한 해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내년에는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 주민분들 서로가 마스크를 벗고 환한 미소와 함께 악수 나눌 수 있는 따뜻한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너무 바라고 있고요. 그리고 복지관에 어쨌든 어르신들이 있어야지 저희도 활력이 생기기 때문에 하루빨리 다시 만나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코로나요? 저희 시장 사람들도 너무 많이 힘들고 우리 국민들이 너무 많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코로나가 아주 멀리 갔으면 좋겠어요. 사라져라! 이렇게. <laughs>
다 힘들어요, 다. 웃으면서 하는 거죠, 뭐. 그렇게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하겠죠. 좋은 날 올 거라고, 힘든 시간 지나갈 거라고 믿고 열심히 하는 거죠, 뭐.
마스크 끼고 하고 일하고 하면 힘드니까요. 새해에는 진짜 마스크 안 끼고 일하고 싶어요.
네, 저도 빨리 마스크를 벗고 싶어요. 새해는 다들 좋은 일만 생기길 바랍니다.
코로나 때문에 못하는 것들을 다 하고 싶어요. 코로나가 그냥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미추홀구 파이팅!
신축년 새해 대박 나세요.
아이와 부모가 행복한 미추홀구 파이팅!
신축년 새해 소처럼 힘냅시다!
꽃 피는 봄이 오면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봄 햇살처럼 우리 마음도 환하게 웃을 수 있는 날을 기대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주안 사동이에요. 그때 어머니 저랑 같이 병원 다니고 그랬을 때 생각나가지고. <laughs> 그리고 어머니 올해 어, 저희가 이렇게 어머니 만나고 어머니 도와드리면서 삶이 좀 바뀌긴 바뀌셨어요?
네.
어떤 점에서?
좀 든든하다 하나?
든든하다고?
선생님들이 계시니까 어, 좀 든든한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아. 이제 노년층 분들 중에 다리가 아파서 움직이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았었습니다. 예, 그 분들 함께 돕는 과정에서 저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 계시는 저희 지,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분들도 같이 도와주셨고, 그분들과 함께 사례관리를 해가면서 어르신들이 좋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기분 좋았던 한 해였습니다.
저희가 아이스팩을 재사용해서 상인들한테 갖다 주는데 자원봉사를 스스로 꾸려서 갖다 주니까 상인들이 혼자 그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게 아니고 누군가 본인들을 위해서 도와주고 있다는 말씀을 하시면서 장사 잘 하겠다고, 좋은 물건으로 보답하겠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실 때 정말 감사드렸습니다.
어르신들이 아유 고마워 하는 한마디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이제 만 십 년 만에 한 오천 시간을 달성했는데 부부가 같이 나가서 같이 활동한다는 것이 상당히 어려운데 어떻게 보면 또 같이 행동을 할 수 있어서 마음이 좀 많이 기뻤고 또 보람을 많이 느꼈습니다.
새로운 어떤 연극, 아, 새로운 어떤 역할 이런 것들을 받아서 그걸 소화 하나씩 하나씩 연습하고 소화해 나가는 과정에서 삶의 희열도 느끼고
재밌어요. 뭐든지 새로운 걸 배운다는 거에
해냈다라는 생각. 안 될 것 같은데 어떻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좋아요.
매일매일 코로나와 싸우기 위해 애쓰신 보건소 직원분들, 그리고 동네 방역을 위해 골목골목을 누비신 많은 마을 주민 통장님들.
아마 정말 어려운 그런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아, 마스크 전달부터 방역까지 우리 그 통장님들이 그 각, 어, 각동에서 수고를 많이 하셨어요, 올해는. 아, 그러면서 그 마을 주민들과 더 가까워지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이웃의 안정을 걱정하며 함께 손을 모으신 미추홀구 이웃 주민분들, 지난 한 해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주민들과 참여를 많이 못한 점이 제일 아쉽고요. 저희가 하면서 마지막으로 했던 특화 사업에 학교 벽화 사업 정말 보람 있고 호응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 학생들도 이 코로나 이렇게 지금 견학도 와서 이렇게 좀 하고 반응은 상당히 주민들이 워낙 좋게 받아들여 가지고요. 이 사업은 제가 생각하기에 진짜 지속적으로 해서
새해 우리 모두에게 행복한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직접 주민들을 만나 생활체육을 지도하는 장이 마련됐으면 합니다. 예전처럼 주민 여러분도 다양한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접하셔서 건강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복지센터에서 용현이동 주민들이 더 나은 행정복지 서비스를 받고 따뜻한 골목 복지와 함께 용현이동 주민이 더 화합하고 하나 되는 하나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 저희 주안영상미디어센터도 미추홀구의 언택트 활동을 위해 열심히 지원했는데요. 내년에는 더욱더 주민들의 슬기로운 미디어 활동을 위해 발이 닳도록 뛰어보겠습니다.
새해에는 이 모든 그 코로나라든가 어려움들이 다 물러가고 전과 같이 즐겁고 희망찬 장터마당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숯골로 백십이 번 길에 오시면 아이들이 좋아하는 장난감이 많이 있는 장, 도담도담 장난감 월드 도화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전화로 예약하시고 오셔서 아이들과 많은 상호작용을 하시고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신축년 새해에도 더욱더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이를 키우기 힘드신 어머님들, 그리고 양육 스트레스가 극에 달하신 분들, 그리고 어린이집을 운영하실 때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찾아주세요. 저희가 온 힘을 다하여 여러분들을 돕겠습니다.
아이사랑 꿈터를 어, 많이 이용해 주시는 학부모님과 아이들 많이 보고 싶습니다. 어, 건강히 잘 지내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다 대학을 위해서 선생님이 노력해 주신 점이 너무 많아서 항상 감사한 점이 많아서 이번에 대학 생활 열심히 해가지고 이 감사함을 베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아이 초등학교 일 학년 입학이에요. 엄마로서 기쁜 마음은 딸한테 축하한다. 이제 일 학년이야. 열심히 공부해. 엄마도 열심히 할게.
이제 잠겼던 문이 다시 열리는 날을 기대하며 코로나 예언이 안녕!
다시 밝아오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같이 손에 손잡고 어, 뭐 야외도 가고 경로당에 가서 안식처 같이 얘기도 하고 이러한 날이 꼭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어르신들 조금만 참으시면은 아마 새해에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좋은 그런 소식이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 정말 희망적인 새해가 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존경하는 사십일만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대와 소망을 담은 신축년의 새날이 밝았습니다. 지난 한 해 우리 미추홀구 의회에 보내주신 성원과 사랑에 깊이 감사드리며 새해에는 모든 구민 여러분의 가정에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올해에도 저를 비롯한 미추홀구 의회 의원 모두는 현재의 엄중한 상황 속에서도 주민의 삶의 질 향상과 지역의 발전이 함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사람 중심, 현장 중심의 살아 숨쉬는 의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더 나은 내일을 꿈꾸도록 미추홀구 의회는 노력하겠습니다.
올해도 변함없는 관심과 격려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존경하고 사랑하는 사십일만 국민 여러분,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는 사십일만 미추홀구의 모든 가정에 건강과 희망이 넘치고 계획한 일들이 모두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지난 시간이 비록 힘들다 해도 미래는 희망을 염원할 수 있기에 새해는 희망을 이야기할 수 있고 나와 가족의 건강을 지키고 생활이 나아지기를 바라며 해보겠다는, 할 수 있다는 실천 의지를 다짐할 수 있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종식되어 주민 모두 정상적인 일상생활로 돌아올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지난 한 해는 처음 겪어보는 바이러스와의 싸움에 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와 바이러스에 대한 신속한 검사, 체계적인 방역활동 시스템으로 지금까지 잘 대응해왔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민 여러분의 방역수칙 준수와 개인 위생관리에 협조하여 주신 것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는 민선 칠 기 구청장으로 골목을 늘 강조해왔습니다. 깨끗하고 정돈된 골목에서 도시 이미지가 개선되고 그 과정을 통해 따뜻한 골목복지 정책, 골목경제 정책을 중심으로 추진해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주민과 밀접한 숙원사업을 마무리하고 그간 추진해온 골목복지와 골목경제를 성숙하게 완성하고자 금년도 정책과제를 따뜻한 골목복지, 경제가 살아나는 미추홀구 조성의 해로 정하여 주민의 일상 속에서도 일자리와 복지, 문화, 환경 등을 공유하는 골목 중심의 공동체가 어우러지는 따뜻한 미추홀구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가슴 벅찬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새해는 소원 성취하시고 주민 여러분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